우리 국산차의 오대장 현기르상쉐라고들 많이 말씀을 합니다. 현대랑 기아랑 똑같은 회사인 거는 다 아실 거고요. 현대랑 기아랑 겹치는 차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플랫폼 공유하는 차량도 되게 많이 있고요. 근데 비운의 차량이 있어요. 몇 가지를 설명해 보자면 베뉴, 코나, 스토닉 이런 차들이 비운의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차량은 정말 좋은데 너무 어정쩡한 등급으로 인해서 차량이 인기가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비운의 차종인 코나라는 차량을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돈시에 부합하는 코나 차량입니다. 그 차량 리뷰 바로 들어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윤영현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코나 차량입니다. 조금 어떻게 보면 비운의 차량인데요. 소형 에스유브이, 더 밑으로는 베뉴와 캐스퍼가 있고요. 그 위로는 투싼이 있습니다. 그 차량들은 판매량이 굉장히 많지만 어떻게 보면 셀토스와 경쟁에서 조금 밀려서 그런지 조금 판매 실적은 저조한데요. 차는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여기 전면부 디자인 보시면 어떠신가요? 호불호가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일단 뭐 엘이디 라이트 등도 이쁘게 들어왔지만 요새 되게 말이 많은 좀 하부에 좀 방향지시 등과 이렇게 라이트 등이 나오고 있고요. 전면 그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어떻게 보면 white and black 해서 뭐 사회 초년생이나 좀 어리신 분들 혹은 여성분들도 타기가 좀 괜찮으실 것 같아요. 차량 디자인 보시면은 셀토스는 좀 잘생겼고 모던하게 생겼어요. 근데 뭔가 성형을 굉장히 많이 한 그분들이 생각이 날 수 있는 좀 그런 성향인데 호불호가 커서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아요. 저도 오히려 이렇게 좋습니다. <laughs> 붓기가 좀 덜 받았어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게 이제 십육 인치로 되어 있어서 뭐 연비 부분이나 승차감 부분도 다 괜찮으실 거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도 전륜 차량인데 앞이 그렇게 닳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좀 더 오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실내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나에서 가장 낮은 이제 모던 등급인데, 모던 등급이라 어, 깡통인 거 아니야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추가적으로 내비게이션 백칠십만 원짜리 패키지랑 이 반자율주행 기능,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백만 원짜리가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운전이 서투르신 분들도 뭐 전방 충돌 방지 기능이나 이렇게 측면에 차가 오면은 삐빅 이렇게 경고음을 알려주는 기능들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 밑에 부분 보시면 양쪽 시트에 열선도 들어가 있고, 요즘 겨울철에 춥잖아요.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시에 따로 이렇게 후방 카메라 부분도 잘 나와 있으니까 옵션 부분은 부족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내비게이션이 큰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는데 반응도 엄청 빨라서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 여기 보시면은 안드로이드 오토나 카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케이블 연결해 주시면은 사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공간이 엄청 뭐 광활하게 넓지는 않은데 그래도 딱 적당한 사이즈로 하실 수 있고요. 골프백 같은 경우에도 그냥 넣으시긴 좀 힘든데 그래도 여기 앞에 폴딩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일자로 쭉 눕히셔가지고 보관이 가능합니다. 그래가지고 요새 골프 치러 가시는 분들이 좋은 점이 뭐냐면, 코나를 타고 가신다면 주변 분들이 너 차 타고 가자라고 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네 명 절대 못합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셨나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만 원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금액은 천구백구십만 원이고요. 이십일 년식, 키로수는 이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첫 차로 운행하시거나 이제 면허 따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구입하시기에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여기 뭐 대표 번호나 저에게 언제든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